오늘은 2월 6일 목요일입니다. 본문은 여호수아 24장 1절로 18절까지 세겜 언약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라는 주제로 묵상하겠습니다. 1절로 13절에 보면 여호수아는 모든 백성을 세겜에 모이게 했습니다. 세겜은 언약궤가 있는 하나님 앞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 앞에서 백성들에게 우리가 있기까지의 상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불러내어 주기로 한 약속의 땅에 4대 후손들이 정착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기까지 수많은 우여곡절들이 있었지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은혜가 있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상의 땅에 있는 아브라함을 불러냈듯이 우리들도 우상과 미신을 믿던 곳에서 불러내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러니 이제부터 온전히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함을 묵상합니다. 14절로 18절까지는 여호수아가 죽기 전에 유언과 같은 말로 백성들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지금 거주하고 있는 땅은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며 은혜의 산물이니 너희들은 오늘 선택해야 한다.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너희는 너희들이 믿고 싶은 신들을 선택해서 섬기라고 권면합니다. 백성들은 여호수아의 권면 앞에 우리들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했기에 오직 여호와만을 섬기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여호수아의 믿음의 결단과 같이 우리들에게도 이러한 고백이 있어야 함을 묵상합니다. 우리들의 자녀들에게 이런 고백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후손들이 오직 여호와만을 섬길 수 있도록 복음을 전하고 천국에서 만날 것을 기약하며 유언을 하는 것도 좋을 것이라 생각해 봅니다. 사람은 누구나 죽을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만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과 후손들까지 천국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여호수아와 같은 강력한 결단과 권면을 해야겠다는 묵상을 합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 나에게 주시는 적용점은 무엇인가? 오늘의 기도를 한 문장으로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